자, 요즘 러닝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. 러닝 하시는 분들 많아질수록 또 저를 찾아오셔서 발목 아프다고 <laughs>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특히 이게 내측인데 안쪽에 발목인데 안쪽 복숭아뼈 밑쪽으로요. 여기에 여러분 이 발목 터널 증후군이라고 생길 수가 있는데 이것은 그냥 전통적인 인대 부상은 아니에요. 어, 왜 그런가 했더니 요 앞쪽에 무지 외전근이라고 굉장히 중요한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이 약해지면서 요 터널 밖을 감싸고 있는 이 근막도 굉장히 타이트해지고요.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요 발 앞쪽에 엄지발가락을 벌려주는 그리고 또 구부려주는 이 기능을 하는 근육이 약해져서 아치 서포트도 안 되고 또 차고 나갈 때 힘을 쓰는 것도 약해져요. 그래서 오늘 저는 요 무지 외전근을, 즉 달리기를 좀 발목 안 아프고 뛰기를 원하시는 분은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운동을 꼭 챙겨가면서 하셔라. 자, 오늘 지은 선생님이 저를 좀 도와주실 텐데 이런 조그만 볼을요, 엄지발가락 사이에다 놓으실게요. 예, 이렇게 놓고 뭐 다른 쪽 발가락이 안 움직이면 좋지만 엄지만 들었다 내렸다, 엄지 들고 내리고, 엄지 들고 내리고, 엄지 들고 내리고, 엄지 들고 내리고, 같이 또 엄지 들고 내리고. 자, 이런 식으로 한 이십 회씩 한 삼 세트만 해보세요. 그러면 요 무지 외전근을 강화하면서 확실히 내측에 있는 통증이 좀 떨어질 겁니다.